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량 형용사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진도 나가 볼게요. 지난번에 우리가 작성했던 이 표를 다시 한번 좀 보면서 좀 외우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라고 하는 이 언어는 그 수를 좀 중시하는 그런 언어라고 했죠. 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냐, 셀 수 없는 명사냐를 중요하게 좀 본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가 왔을 때, 다시 말해서 뒤에 오는 명사의 형태가 이제 단수일 때와 이제 반대로 셀 수 있는 명사가 왔을 때 복수의 형태가 되겠죠. 표현하는 방법이 좀 달라진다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좀 조금의 약간이란 표현 좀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그 부정적으로 말할 때, 자, 뭔가 별로 없어. 네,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수량이나 양적으로 기준이 딱 있어서 얼마가 되느냐가 아니라 이 말하는 사람의 마인드의 문제라고 했죠. 그러니까 좀 부정적으로 이렇게 말하고자 할 때, 그쵸? 부정적으로 말하고자 할 때가 있을 것이고, 나는 그래도 약간은 있어. 조금은 가지고 있어. 뭐 이렇게 해서 네, 긍정적으로 말하고자 할 때, 네, 이때 표현 방식이 좀 다르다고 했어요. 자, 선생님이 어떤 예를 들어 드렸냐면, 자, 어떤 사람이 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물이 별로 없어 라고 말할 때 거의 없다, 별로 없는 이라고 말할 때 little 이라고 말을 했죠. 네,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네, I have little water 이렇게 되겠죠. 나는 물이 거의 없어 라고 말할 때에는 일단은 이 물이 s가 붙어 있지 않는 단수의 형태다. 네, 그럴 때 별로 없다, 거의 없다 라고 말하려면 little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긍정적으로 말하고자 할 때, 그래도 나는 약간의 물이 있어. 그래도 나에게는 약간의 돈이 있어. 뭐 이런 식으로요. 그죠? 자, 그럴 때에는 하나라도 있다라는 긍정의 어감으로 a를 붙이자고 했죠. A little 이렇게 됩니다. 그죠? 내가 비록 돈이 많지는 않지만 나는 약간의 돈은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하려면 I have a little money 이렇게 표현하자고 했어요. 자, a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감이 확 달라질 수가 있다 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셀 수 있는 명사, 즉 뒤에 오는 명사의 형태가 복수일 때, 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네, 부정적으로 말하고자 할 때는 few 라고 말하자 그랬죠. 그죠? 네. 자, 또 봅시다. 요즘 이제 하도 이제 뭐 전자의 시대죠. 그죠? 디지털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나는 집에 책이 별로 없어 라고 말할 때 I have 별로 없습니다. 부정적 어감이에요. 네. Few Few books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어요. 복수 표현이 왔죠? 네, 그래서 little이 아니라 few라고 표현합니다. 기억나시죠? 네, 기억이 나야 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약간의 뭔가를 가지고 있다. 긍정적으로 말하려면 a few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나는 친구가 많진 않아. 그렇지만 약간의 소중한 친구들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말할 때 I have a few. 네, 몇몇의 친구들이 있죠? Friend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수이고요. 긍정의 어감으로 말하고자 할 때 a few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상의 위의 두 줄은 어쨌든 간에 뭐 약간이란 말을 할 때고요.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이든 부정이든. 자, 그런데 이제 긍정이 아니라 많다라고 표현할 때 많은 이렇게 되겠죠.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역시 단복수가 이제 구분이 되어질 때가 있어요. 네, 잠시 렉이 걸린 중입니다. 자, 요런 표현이 있고요. 네, 나는 돈이 많아. I have much money. 이죠? 나는 친구가 많아. I have many friends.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가 하면 한편으로는 셀 수 있는 명사든 셀 수 없는 명사든 많다라는 뜻으로 다 쓰일 수 있는 거 a lot of 또는 lots of 또는 plenty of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쵸? 일단은 여기만 잘 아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죠? 뭐 얘는 뭐 양쪽에 다 쓰이기 때문에 크게 이제 문제거리가 되지는 않지만 얘네들은 좀 이렇게 구분해서 써야겠죠. 요까지는. 일단 요 정도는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이거를 기억하신 채 설명드리지 않았던 것을 조금씩 덧붙여 갈게요. 자, 우리 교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표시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네, 거꾸로 가봅시다. 많다라고 할 때, 근데 그게 셀 수가 있을 때, 그죠? many를 쓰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친구들이 많네요. friends가 지금 복수입니다. Many. 자, 셀 수 없는 많은을 수식할 때 much입니다. Don't spend, 네, 낭비하지 마라. Too much time. Much time입니다. 자, time을 셀 수 있느냐 없느냐를 논하기 전에 복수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죠? 그럼 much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s가 붙지 않아도 복수인 단어가 있긴 합니다. 뭐 children이라든가, 그죠? Fish라든가 이런 단어는 복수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도 복수로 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세상의 모든 명사를 우리가 단수명사와 복수명사로 다 구분해서 외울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눈에 띄는 그런 표현들 말고는 s가 있느냐 없느냐로 좀 구분합시다. 어쨌든 time이 단수인가 보죠. 그래서 many가 아니라 Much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넘어갈게요. 또 다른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드렸던 이 few와 a few, little과 a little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few를 썼다는 얘기는 뒤에 복수가 온다는 뜻이에요. 네, 방금 이런 예시가 또 나오네요. People은 s를 붙이지 않아도 이 자체로 사람들, 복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few나 a few를 쓰셔야지 막 little, a little 이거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few 하면 약간의 사람들이 있었다. 긍정적인 어감. Few라고 하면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 거의 없었다. 충분히 이해하실 만하죠? 그죠? 자, 다음 셀 수 없는 명사인 경우 little 또는 a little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하는 사람의 마인드의 차이예요. 누구는 뭐 100만 원만 있어도 난 돈이 그래도 조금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1000만 원을 가지고서도 나 돈 별로 없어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절대적인 어떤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뭐의 차이다? 마인드의 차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I have a little money. 돈이 좀 있어. 네. I have little money. 나는 돈 별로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저기서 이제 조금씩 더 붙여가시면 돼요. 자, 보시면 자, 보통은 이제 some을 많이 쓰는데요. 네, 이 외에도 네, several, 몇몇이, 네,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Dogs and cats, 복수에 쓰는 표현인가 보네요. 그죠? There are several dogs and cats in the room 입니다. 방 안에 몇몇 고양이와 개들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복수일 때 쓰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이제 모두 수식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모두. 그래서 이거는 눈으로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A lot of money 해도 되고요. A lot of books 해도 된다는 얘기죠. 네, 이해가시죠? 자, 클레라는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a lot of friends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단수의 예시도 좀 한번 알아볼까요? 클라라는 가지고 있어요. 네, a lot of 역시 뭐다? money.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돈도 많고 친구도 많고 좋겠네. 그죠? 자, 다음 가볼게요. 자, 레리는 bought 구입했습니다. Some tools. 여기는 이제 단복수를 잘 섞어 놓으셨네요. 좋은 예문을 tools. 그죠? 네. 좋은 도구와 equipment가 장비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우리의 개념과 좀 반대라기보다는 좀 다른 부분이죠. 네. 도구는 셀 수 있는데 우리는 장비는 왜 못 쓰이는 건가 도대체. 네, 많이 의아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다른 언어예요. 네, 이해가 안 가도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equipment는 어떤 명사다? 셀 수 없는 명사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알아가셔야 됩니다. 셀 수 없는 명사 쫙 해서 다 외우고 이러면 그 다음날 까먹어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equipment는 셀 수가 없다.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되셨죠? 자, 봅시다. 네, 이번에 any인데요. 이 보시면 이게 뜻이 거의 비슷해요. 그죠? 뜻이 비슷해요. 근데 any는 특히 어떨 때 쓴다? 부정문에 씁니다. 부정문. 내가 만약에 계획이 좀 있어. 그럼 I have some plans 예요. 근데 계획이 없어요. 네, 그러면 I don't have any plans 입니다. 부정문일 때 주로 쓴다. 이렇게 알고 계셔도 되고요. plan에는 s가 없어도 됩니다. 그죠? 단복수에 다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게 있고요. 뭐, any는 이런 거에 쓰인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추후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if 알죠? if. If. 만약에 그녀가 온다면, if she comes here. 이런 식으로 if가 쓰였을 때 조건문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긍정일 때에도 뭐 any를 쓸 수가 있고, 뭐 의문문일 때도 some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너 돈 좀 있냐? 예, 이럴 때요. Do you have any money? 되겠지만 do you have some money? 그래도 됩니다. 뭐 yes의 대답을 바라고 이제 질문한다든가 뭐 그런 예외가 있어요. 이 부분은 너무 크게 보시지 마시고 여기 위에 부분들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문제들이 있습니다. 인데, 네. 1번과 2번 문제. 네, 요까지. 쪼르륵. 네, 아, 그렇네요. 53페이지까지 네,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벌써 다 풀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모범생들이에요. 자, 몇 가지만 볼게요. 뭐 다 같이 풀지는 않고요. 나중에 답을 띄워드릴게요. 자, 봅시다. Many냐 much냐를 논하기 전에 뒤에 있는 명사가 어떤 형태냐를 잘 보셔야겠죠? People이라고 하는 단어는 s를 붙이지 않아도 복수다. Was가 아니라 were 하고 또 힌트를 주고 있죠. 그래서 many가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다음 봅시다. 네, 자주 나오는 거죠. Water. 네, 물입니다. 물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정확히 1인지가 뭐 컵이나 잔이나 뭐 이런 걸 들이대기 전에는 수량화하기가 좀 힘들어요. 셀 수가 없다는 뜻이죠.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단어, 이 pour이란 단어는 쏟아붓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A little water in the pot. 네, 물을 좀 쏟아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한번 봅시다. 뭐, 어디를 가봐야 될까요? 네, 이 girls 있네요. 이렇게 되겠죠. 별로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데요, 여자애들은. 네, girls 셀 수가 있네요. 그래서 few가 될 것 같아요.
자, 이해가시죠? 네. 자, 10번 봅시다. 자, 10번을 보시면 sugar 있습니다. 네, sugar인데 s가 붙어 있지 않네요. 아, 그러면 셀 수가 없다. few가 아니라 little 쪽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친구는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선생님, 설탕 쫙 뿌린 다음에 알갱이 하나하나 셀 수 있잖아요. 네, 물론 셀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죠? 네, 근데 보통 sugar는 스푼으로 세거나, <laughs> 그죠? 작은 병으로 세거나, 네, 영어에선 그렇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짠. 네, 봅시다. 나는 수요일에는 어떤 수업도 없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그런데 I have가 아니라 I don't have입니다. 네, 긍정문이 아니라 뭐다? 부정문이네요. 그죠? 네, 부정문. 부정문일 때는 some이 아니라 주로 뭘 쓴다? any를 쓰시는 거죠. 네, 이해가시죠? 그래서 any classes. Wednesday에는요, 수업이 없어요. 이렇게 되겠죠. 2번 봅시다. 너 치즈케이크 좀 먹을래? 이렇게 말했어요. 네, would you like to have 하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아, 의문문이니까 any 써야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윗페이지 잠깐 보시면 의문문이라 할지라도 뭘 나타내면 권유. 너 이것 좀 먹을래? 너 이거 한번 해볼래? 막 그런 거 있죠? 또는 yes의 대답을 바랄 때. 그죠? 자, 그럴 때는 비록 의문문이라 할지라도 some을 쓴다는 얘기예요. 권유를 하고 있죠. 너 치즈케이크 좀 먹을래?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반면에 밑에 거 보시면요. 이게 이렇게 자세히 문제가 나올 줄 몰랐네요. 아까 대충 설명하고 넘어갔는데 만약에 당신이 문제가 좀 있다면 저한테 전화 주세요. 뭐 연락 주세요. 이건데 긍정문이잖아요. 의문문도 아니고. 그렇지만 만약 너가 뭐뭐 한다면 무슨 문장입니까? 조건문이네요. 문제가 없으면 연락할 필요 없지. 그렇지만 만약 문제가 있다면 조건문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긍정이라 할지라도 뭘 쓴다? any를 쓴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네. 이렇게 몇 가지 좀 알아보시면 돼요. 네. 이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약간 있느냐 거의 없느냐에 따라 a를 붙일 건가 말 건가, 셀 수 있느냐 셀 수 없느냐에 따라 few 쪽이냐 little 쪽이냐, 이거 잘 구분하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네. 자, 여러분 답을 띄워드릴 테니까 채점을 한번 해보시고, 네. 수요일에 다시 학원에 오게 되시면 네, 질의응답을 다시 갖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숙제는 두 개를 해오시고요. 아시겠죠? 두 개입니다. 두 개. 예, 두 개를 해오시고 단어 시험은 하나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외출을 삼가하시고 네, 코로나에 유의하시고 네, 즐거운 모습으로 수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